자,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차 방정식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래. 어? 근이 나왔네? 이 차 방정식 근이 나온다면 첫 번째, 당연히 근이니까 가장 근본적인 거 대입하면 성립한다. 두 번째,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할 수가 있다. 그렇죠? 그리고 두 실근이 나왔다 했기 때문에 판별식은 영보다 커야만 된다. 서로 다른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. 혹시나 한번 써볼게요. 판별식은 이엔 빼기 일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의 n의 n 더하기 일. 요게 판별식이지. 정리하면 사, 뭐가?
제곱 제곱 제곱
아, 플러스 일. 사엔 제곱 플러스 사엔 플러스 일 빼기 사엔 제곱 빼기 사엔. 무조건 판별식 일이니까 양수제. 그럼 두 근 가지는 건 당연하다가 돼버린 거야. 요 조건을 써먹을 때도 있습니다. 그건 조금 조심해야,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, 어쨌든 여기서 두 근의 합과 곱을 이용해 가지고 뭔가 나오겠지 뭐. 두 근의 합이란 n에 n 더하기 일분의 이엔 더하기 일. 알파 n 베타 n 곱한 것은 n에 n 더하기 일분의 일이다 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다는 거죠. 그럼 이 녀석을 가만 보면 이에 알파 n 곱하기 베타 n 분의 이에 알파 n 더하기 베타 n 아닙니까? 그거에 대한 몇 제곱? 팔 제곱을 하고 싶다라 그랬거든. 그럼 이거는 <clears throat> 자, 이 지수에서 이 지수를 빼면 되지. 그러니까 이에 더한 거에서 얘를 빼래. 빼면 뭐가 남아? n에 n 더하기 일분의 이엔. 그럼 요거 약분하면 되죠. 그래서 n 더하기 일분의 이 제곱에 대해서 몇 제곱? 팔 제곱. 즉 이에 n 플러스 일분의 십육 제곱인데 얘가 뭐가 되고 싶다? 자연수가 되고 싶다. 그럼 이의 거듭제곱이 이쁘게 나와야 되잖아. 그러니까 이 녀석이 분수면 되겠어요? 분수가 된다는 것은 제곱근이라는 것을 우리가 사용을 한다라는 뜻인 거니까 얘가 무리수로 취급해야 되는 거야. 제곱근을 사용하지 않고 숫자를 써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얘가 깔끔하게 n이 자연수를 했기 때문에 그냥 자연, 자연수로 나와야 된다라는 거야. 그래서 n 더하기 일분의 십육이라는 것이 자연수로 나와야 되는 거니까 n 플러스 일이라는 것이 어떤 숫자다? 그렇죠. 십육의 약수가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. 근데 n은 자연수랬거든. 최소 이란 뜻인 거예요. 문제에서 합 물어봤네. 그럼 n 플러스 일이 될 수 있는 거는 이부터 일단 다 적을까? 일, 이, 사, 팔, 십육인데 n이 일 이상이기 때문에 일은 제외. 그래서 이, 사, 육, 팔이 될 수 있는 n값 일, 삼, 칠, 십오 얘들을 다 더하라. 이십오에서 일 더해서 이십육.